동사, 형용사 모두 네요로 그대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어떤 의미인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네요의 의미는요, 지금 처음 알게 된 일에 대한 느낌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자, 동사 현재형, 과거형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다, 먹다, 받침 상관없이 오네요, 먹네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과거는 앗, 엇, 네요. 자, 오다, 왔네요. 먹다, 먹었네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형용사도요. 그대로 현재형은 네요. 그리고 과거형은 앗, 엇, 네요. 동사와 같습니다. 그리고 명사일 때는요. 이네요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방학이네요. 이제 가을이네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사진과 문장 한번 볼게요. 자, 이 네요는 지금 처음 알게 된 것을, 알게 된 느낌을 얘기할 때 사용한다고 했어요. 지금 본 거예요. 이 여자는. 첫눈이 오네요. 그쵸? 그리고 첫눈이 많이 내리네요. 이렇게 동사에 연결해서 사용했고요. 눈이 정말 예쁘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이 화면 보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지금 눈이 많이 쌓여 있고요. 이것을 여자가 봤어요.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눈이 많이 왔네요. 자, 그래서 눈이 온 것은 언제예요? 지금은 눈이 내리지 않아요. 아마 어젯밤에. 그래서 이 여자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문을 열어보니 눈이 이렇게 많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많이 왔네요. 과거형 사용했고요. 그리고 눈이 많이 쌓였네요. 이미 아침까지 쌓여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과거형 사용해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동영상은 놀라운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에 지금 해리의 먹방 모습이죠. 해리를 보고 어떻게, 지금 이 장면을 보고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해리는 정말 입이 크네요. 그쵸? 그리고 정말 잘 먹네요. 지금 먹고 있죠? 그러니까 현재형 사용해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사진 보시면 sweet하고 요리 잘하는 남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남자가 이효리, 여러분들 이효리 알아요? 한국에서는 되게 유명한 가수인데요. 이효리 남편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요리하는 것을 지금 봤어요. 그래서 이 남자가 이야기합니다. 이상순 씨가 요리를 하네요. 좋은 남편이네요. 이렇게 느낌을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여러분들 지금 오른쪽 위 동영상은 효리네 민박이라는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거든요. 아까 앞에서 봤던 그 이효리의 남편과 이효리가 제주도에서 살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 민박집을 운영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지금 동영상 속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느낌을 한번 네요를 사용해서 한번 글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